네, 소매는 그 재단하실 때 이렇게 저는 일 센티미터 지금 놨고요. 밑단은 오늘은 그냥 하는 거라 일 센티미터만 놓고 그냥 접어 박을까 합니다. 여기 밑단에 뭐 장식 같은 거 하실 거면 그런 걸 염두에 두시고 시접을 두시면 되고요. 시접 일 센티미터가 너무 많을 경우에는 그 오버록 하는 과정에서 컷해 내시면 돼요. 그리고 너치 표시는 여기 끝나는 이쪽 라인이 아마 이게 옆선 라인이기 때문에 명확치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옆선 라인에 조금 너치 넣어 놨고요. 원래는 소매산 부분에 어, 원래 여기가 요렇게 붙을 부분이잖아요. 요렇게, 그죠? 요렇게 얘도 여기 너치 넣고 얘도 여기 너치 넣으면 되는데 굳이 뭐 여기 너치 넣지 않고 그냥 숄더 라인만 너치 넣었어요. 그럼 숄더 라인만 맞추면 나머지 맞아 들어갈 거니까 이 위치에 여기가 비스무리하게 올 거니까요. 네, 숄더 라인만 여기 이쪽에만 너치 넣었고요. 그리고 이 겨드랑이 부분에 너치 하나 넣으셔도 되고, 이제 뭐 이 정도는 그냥 여기서 이 정도 되는 거리는 맞추실 수 있으면 그냥 맞추셔도 돼요. 굳이 너치 안 넣으셔도. 네, 저는 겨드랑이 부분, 그러니까 얘죠, 얘. 이 부분, 그쵸? 음, 요 부분하고 제일 깊이 들어가는 부분이죠. 강아지가 얘를 요렇게 입고 있을 거니까요. 여기 제일 깊이 이렇게 쑥 깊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굳이 여기 이 부분의 위치가 자로 재보니까 저는 한 요 정도 되더라고요. 정확히 여기가 아니라. 그래서 요 정도 표시해 줬어요. 네, 이 근처에서 맞아주면 돼요. 꼭 이렇게 제일 깊이 들어가는 부분이 반드시 꼭 여기에 맞아주면 좋은데 안 맞아지는데 억지로 맞추려고 하지는 마시라고요. 길이가 맞는, 맞아야 되니까 길이를 맞추시고, 어, 처음부터 여기를 맞추겠다고 작정을 하셨다면 처음 패턴 뜰 때부터 그렇게 하셨어야 하고요. 어, 그렇게 되도록 위치를 잡으셨어야 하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오늘은 그 어렵게 안 하고요. 그 소매 패턴 뜰 때 그냥, 음, 그 에프에이에이치하고 비에이에이치를 길이 똑같이 했어요. 그러니까 소매를 반 접어가지고 이렇게 반 접어가지고 만드는 방법 있죠? 어, 굳이 어렵게 안 하고 반 접어서 했다는 거. 제가 소매 만드는 방법 소개할 때 그때 한번 그 마-, 어, 말씀드렸던 소개법 중에 하나예요. 네. 소매도 밑에 아까 그 요크 본판 등, 등 백판에 밑에 주름 잡듯이 똑같은 방법으로 잡았고, 그 반 지점을 접어서 이렇게 한번 눌렀어요. 뒤집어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죠. 똑같아요. 음, 자리를 잡았습니다. 소매는 요렇게 퍼프처럼 이렇게 됐네요. 아랫부분이. 그죠? 벌써 예쁘죠? 음, 벌써 예쁘려 하면 안 되는데, 원래는 이제 이걸 쓰려면 밑에 밑단을 미리 뭐 말아박던지 뭐 인터록을 좀 쳐놓던지 했어야 했는데, 제가 음, 그냥 광목으로 샘플링 하듯이 하고 있는 마음이라 애정이 없었네요. 안 했네요. <laughs> 여러분은 하세요. <laughs> 뭐 단처리를 하고 이렇게 접어놔야 어, 불편함이 없겠죠. 나중에 이걸 접어놓은 다음에 단철, 단을 마감을 하려면 나중에 힘들거든요. 음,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제가 오늘 암홀 다는 걸 두 개를 다 통상적인 방법 두 가지를 다 알려드릴게요. 하나는 이대로 박을 거예요. 이대로. 소매 한 짝은 이렇게 이대로 달고요. 한쪽은 어떻게 할 거냐면 소매를 통을 아예 다 만들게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도 소매 통을 만들고 아예 통을 여기를 박는다는 얘기죠. 소매 통을 만들어서 어, 암홀을 다 만들어 놓고, 그리고 그, 그 몸판도 암홀을 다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옆선을 다 이어 놓는다는 얘기죠. 몸판 옆선을 잇고 어깨 잇고, 얘도 소매에 인심을 이어 놓고 그 동그란 상태에서 붙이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얘처럼 오픈을 시켜 놓고, 아직은 닫지 말고 오픈을 시켜 놓고 암홀을 먼저 몸판의 암홀과 암홀 라인과 그 다음에 소매의 암홀 라인을 봉제를 한 후에 마지막에 옆선을 박는 방법, 그 두 가지를 한번 다 가볼게요. 근데 얘는 조금 주의하실 게, 이게 엑스 스몰이나 스몰 사이즈만 돼도 암홀이 이, 이게 암홀이 너무 좁아요. 그러면 미싱 밑으로 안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고, 특히 가정용 미싱은 노루발이 넓거든요. 노루발이 넓어서 거의 안 들어간다고 보셔야 해요. 아주 작은 사이즈 소형 있죠. X small, small 이 정도 되면, 그럴 경우에는 그냥 손바느질로 다시는 게 훨씬 예쁘게 달려요. 이 손바느질이 밉지 않거든요. 밖에서 표시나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네, 소매를 한쪽은 제가 달리 박아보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는 아예 옆선을 미리 박았습니다. 이렇게 옆선, 어, 미리 박고, 그리고 이 방법을 쓸 경우에는 반드시 절개선이 여기 들어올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얘대로 박을 거고 쟤는 제대로, 얘는 얘대로 박을 거라서, 어, 요 방법을, 그러니까 암홀 박는, 암홀을 아예 박을 때에는 옆선을 좀 옮기셔도 돼요. 다른 데 요, 요쯤으로 옮기셔도 예뻐요. 차라리 그러니까 암홀을 만들고 몸판도 암홀을 만들어서 그렇게 그 붙일 봉제를 합봉을 하실 때에는 굳이 옆선을 여기 두실 필요는 없어요. 옆선 옮기셔도 돼요. 소매 인심 말이에요. 인심을 안쪽으로 옮겨 놓으셔도 돼요. 아무 상관없잖아요. 옆선을 마, 맞출 필요 의미가 없으니까. 봉제를 한꺼번에 하려고 옆선을 맞추는 건데, 그죠? 그래서 지금 요렇게 됐습니다. 네, 요렇게 통을 만들어 놨죠? 음, 요런 모양이에요. 예쁘죠?
일단 소매만 예쁜 걸로 이렇게 <laughs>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됐어요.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모양이고요. 이렇게 달릴 거예요. 아마 안쪽에 소매 들어가는 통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요런 모양이 나오겠네요. 네. 자, 이제 소매 만들어 놨잖아요. 소매 모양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백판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프론트판 만들어 놨고, 자, 이제 뭐 해야 되냐면 그 어깨 한번 이을 거예요. 지금 소매를 달기 전에 어깨를 이어놔야겠죠. 그래서 어깨 실접 일 센티미터 둔 거 감안하셔서 일 센티미터 라인 쭉 한번 박아 놓으세요. 어깨는 양쪽 다 박아 놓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암홀 만들어 놓는다고 했잖아요. 요거 이제 오버록 치시면 돼요. 오버록 하거나 이제 그 쌈솔이라는 것도 있는데, 음, 어렵게 하지 않을게요. 오늘은. 음, 일단 오버록 여긴 치시면 되고, 제가 아까 소매 통을 아까 하나 아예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달기 위해서는 걔가 암홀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얘도 암홀을 만들어 놔야 돼요. 그럼 이렇게 옆선이 이렇게 오픈돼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소매 통을 달 경우에, 통을 아예 만들어서 달 경우에는 얘도 지금 시점에서 옆선을 이어 놓으셔야 돼요. 음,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제가 한쪽은 오픈 형태로 달 거고, 오픈해서 옆선을 잇는 방법으로 갈 거고, 한쪽은 아예 통을 달 거라서 제가 한쪽은 옆선까지 같이 박아 버릴게요. 옆선까지 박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보통 이렇게 통을 아예 다는 경우에는 사람 옷 같은 경우도 자켓이나 코트 같이 이제 옆선이 맞지 않을 경우, 옆선을 맞출 수 없는 디자인일 경우에는 이렇게 통을 만들어서 암홀과 암홀을 아예 박아요. 음, 근데 강아지 옷은 딱히 그래야 할 일이 잘 없긴 해요. 근데 이제 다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네, 지금 옆선 하나는 이렇게 오픈돼 있죠? 네, 이 방법을 쓰실 때는 소매도 같이 오픈돼 있어야 됩니다. 인심이 오픈돼 있어야 되고요. 인심이 이렇게 오픈돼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박으실 때는 먼저 어깨는 박혀 있어야 되고요. 여기 박으실 때 이제 겉과 겉이 마주 봐야 되니까 이렇게 마주 봐야 되겠죠?
그죠? 계획을 말씀드리면 쪼르륵 박는 거예요. 이렇게 들고 가서 여기 지금 너치 표시 해놓는 데는 어깨예요. 어깨에 너치 맞추고 반드시 먼저 맞춰 놓고 핀이라도 꽂아 놓으시고 이렇게 해서 쭉 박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은 암홀이죠. 옆선을 박았어요. 네, 옆선을 박아놔서 이렇게 동그랄 거예요. 그 다음에 얘도 아예 통을 만들어 놨죠. 너치 맞춰서 요대로 이렇게 박을 건데 보여드릴게요. 이제 그래서 한번 보시라고요. 이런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지만 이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저도 거의 강아지 옷 만들 때는 이러고 있진 않아요. <laughs> 그래도 알고는 계시라고 소매에 있는 거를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네, 둘 다 알고는 계시라고요. 네, 너치점 일단 먼저 핀 꽂아 핀, 핀, 네, 피닝 해놨어요. 자, 이제 끝에서부터 쭉 박아 볼게요. 그 옆선이 오픈되어 있는 스타일이에요. 족이 필요하시면 족이 쓰시는 거 추천드려요. 일 센티미터 지점 정확히 맞추시고 볼게요. 음, 중간중간 너치, 이제 아이가 대형견일 경우에는 너치가 좀 필요하면 중간중간에 해 놓으세요. 근데 뭐 제가 봐서는 투엑스, 투엑스 라지까지는 그냥 그냥 하실만 하실 거예요. 굳이 너치 너무 여러 군데 안 하셔도 그냥 그냥 하실만 하세요. 거의 맞아지거든요. 물론 이제 이게 또 원단에 따라서 상황은 달라지실 수 있죠. 원단 종류에 따라서. 그리고 또 어, 소매에다가 제가 이즈량을 막 넣어 놓진 않았어요. 패턴 뜰 때 이즈량을 넣어 놓진 않았기 때문에 그냥 거의 암홀 라인, 그 몸판의 암홀 라인하고 거의 맞아질 거예요. 사람 옷 같으면 이즈량을 좀 많이 넣기 때문에 이걸 막 오그려야 되고 그렇거든요. 그럼 되게 힘들어요. 근데 뭐 그리고 겉과 겉 참 소매의 겉과 겉 마주보고 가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거 간혹 이걸 뒤바꿔 놓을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 그런 거 잊지 마시면, 잊으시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해서 쭉 이제 암홀을 먼저 맞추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좀 곡이 심하게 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음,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끝에 좀 맞춰 놓으시고 맞춰 놓으시고 가시는 게 좋죠. 이게 지금 갑순이 같은 경우는 X 그냥 라지 정도인데도 아무리 이렇게 작아요. 근데 이제 미들이나 스몰이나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래도 뭐 해야지. <laughs> 어쩔 수, 어쩔 수 없거든요.
좀 요런데 구겨질 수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세가 이지가 들어가요. 이지가 들어간다는 건 아닌데 시접이 더 크니까 원둘레가 시접 쪽이 더 넓기 때문에 원주가 더 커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으니 당황하지 마시고 시접은 얼마든지 이렇게 구겨서 넣으세요. 넣으시면 다 맞습니다. 오늘은 칼같이 안 맞추고 순서만 좀 알려드린다는 개념에서 좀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암홀을 하시고 난 다음에 오버록을 하시는 거예요. 암홀 라인 맞고 여기 시접이, 시접에는 이렇게 이즈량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시접에는 시접 원주가 더 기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잘못된 게 아니거든요. 네. 겉에서 보면 이렇게, 네, 제가 신경을 안 써서 신경을 너무 안 썼네요. 네, 이렇게 여기 약간 찝혀 들어갔잖아요. 그쵸? 신경을 쓰면 펴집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 라인을 먼저 소매부터 먼저 오버록을 치시는 거예요. 이 경우 소매부터 오버록 치시고요. 네, 제가 소매 라인, 암홀 라인 오버록 쳐왔어요. 이렇게 오버록을 쳐왔고요. 자, 이제 보세요. 이제 소매부터 시작하시던지 어쨌든 겉과 겉을 마주보고, 이게 지금 소매 쪽입니다. 소매 쪽이죠? 겉과 겉을 마주보고 끝까지 쭉 박는 거예요. 옆선까지, 본판에 옷, 본판의 옆선까지 쭉 박으시면 돼요. 이게 훨씬 수월하죠. 네, 이제 쭉 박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옆선을 쭉 대고, 지금은 소매 인심이에요. 인심 지나가고 있습니다. 인심 쭉 지나가고, 여기저기 실밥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인심을 쭉 지나갈게요. 시접은 편하신 쪽으로 두세요. 시접은 저는 애기, 어, 옷이 백일까봐 반대 방향으로 두는 편이긴 한데 어쨌든 쭉 와서 이제 여기 거의 끝나가요. 지금 소매 인심은 끝나가는데 딱 맞도록 갈게요.
여기 이 지점이 겹치는 지점에서 하고 여기 이렇게 좀 갈라질 거예요. 이게 지금 옷 본판이고요. 백판이고 얘가 프론트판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갈라지는 지점이에요. 보시면 아세요. 그럼 얘를 좀 노루발을 들고 얘를 탁 틀으세요. 틀어서 일직선 만들면 되시, 돼요. 여기가 딱 소매랑 경계 라인쯤이라서 각이 틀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쭉 가시면 되죠. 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오버록 치시면 되죠. 옆선은. 그래서 어, 그 소매 인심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어느 쪽이든 뭐 본판 옆선에서 시작해도 되고요. 옷 본판 옆선에서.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박는 거죠. 쭉 한 번에. 여기서 살짝 꺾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늘 꽂아 놓고 이 갈라지는 부분에서, 그러니까 여기 소매 박음질 돼 있는 데 있죠. 갈라지는 부분에서 한번 바늘 꽂아 놓고 얘를 딱 틀어서 얘랑 일직선 되게 옷 그 본판 백판이랑 일직선을 되게 다시 끌어와서 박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여기 이제 정확히 맞았죠? 동서남북. 네, 이거 꼭 또 <laughs> 정확히 근데 또 안 맞추셔도 돼요. 제가 맞췄다고 이걸 맞추실 이유는 없으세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암홀 라인 한번 박는 거, 암홀하고 암홀 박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암홀 박기 전에 노루발 좀 보여드릴게요. 요게 지금 공업용 미싱이긴 해요. 공업용 미싱 그 노루발인데 얘는 빼고 일단 보통은 테프론 노루발, 그 니트 박는 니트 다이마루 이런 거 박을 때 좀 도움이 되는 테프론 노루발하고 평 직기 박는 우분 박는 평 노루발이 있는데 크기는 유사하죠. 음, 근데 강아지 옷 박을 때는 특히 암홀 박을 때 암홀하고 암홀, 그 본판의 암홀하고 그 다음에 소매 암홀을 서로 맞대고 박을 때 굉장히 암홀 구멍이 좁아요. 강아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게 잘 안 들어가요. 그 암홀 안으로. 그리고 가정용은 좀 더 넓어요. 요거보다 너비가 좀 넓거든요. 이렇게. 그럼 더 안 들어가요. 그래서 어 약간 불편함이 있는데 그 제가 알기로는 요 얘는 그렇지 못한다, 쇠니까 안 돼도 얘 같은 테프론 노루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잘 잘라서 쓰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거 손 다칠 텐데 잘못 자르면. 그러니까 잘리기는 해요. 이게 테프론이 그렇게 쇠처럼 안 잘리는 아이는 아니잖아요. 힘을 가해서 자르면 잘라지는데 얘를 이제 자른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몽땅하게 몽땅하게.
이렇게 몽땅하게 갈던지 자르던지, 자르고 나서 가시긴 하시겠죠? <laughs> 그래가지고 얘를 노루발을 작게 만들어서 쓰실 수도 있다는 거. 그러나 손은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 손 다쳐요. 얘가 그렇다고 쑥 잘리는 애는 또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막 그렇게까지 해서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럴 수 있고, 공업용 같은 경우는 조금 작은 노루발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정용에 있는지는 제가 찾아보지 못했고요. 이것도 옛날에 사놨던 건데 확실히 작죠. 음. 그래서 암홀에 어느 정도 들어가요. 이제 지금 요걸로 제가 갈아가지고 지금 요걸로 노루발을 교체를 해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암홀 박을 거거든요. 그래서 노루발 크기 때문에 암홀 박을 땐 약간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어, 극복되는 데까지만 해보세요. 음, 안 되면 굳이 암홀끼리 박을 필요 없죠. 그냥 옆선 박는 방법으로 가시면 되죠. 음, 소매 이렇게 있고요. 암홀 라인이 있고 암홀이 있고, 보이시죠? 암홀이 있고 얘를 이렇게 박을 거예요. 네, 이렇게 박을 건데, 어, 어떻게 하시냐면 얘를 이 암홀 안에 그 본판에, 옷 본판에 암홀, 암홀 안에 요런 식으로 뒤집어 까면 요렇게 맞대게 돼 있어요. 마주보게 돼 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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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보세요. 즉 겉과 겉이 마주보게 만들라는 말, 말을 하는 거예요. 요렇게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작아가지고. 그래서 너치 맞추세요. 제가 아까 어깨는 맞춰놨거든요. 어깨를 표시를 해놨거든요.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 이렇게 맞춰놓고 일단 너치를 맞춰놓고 맞춰놓고 어디서든 시작하시면 돼요. 맞춰놓고 중요한 건 겉과 겉이 마주보도록 한다는 거. 구멍이 이렇게 뚫렸어요. 지금 이렇게 뚫리는 거예요. 여기 소매가 쏙 들어가는 거예요. 쏙 됐죠? 그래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노루발은 좀 작은 걸로 교체를 해놨습니다. 제가 교체를 해놨고 쭉 어차피 어깨, 어깨에 맞춰놨기 때문에 어깨부터 쭉 가볼게요. 어깨부터 맞춰놓은 점이 있으니 일 센티미터, 지금은 노루발이 작아져서 크기를 가늠하기 어려움으로 조기를 좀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센티미터 지점에 맞춰놓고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억지로 안 되는데 꼭 이 방법을 쓰실 필요는 없으세요. 음. 아까 그 그냥 소매 인심하고 오픈시켜서 쭉 박는 방법이 훨씬 편하실 거예요, 사실은. <laughs> 저도 거의 이 방법은 강아지 옷에서는 쓰는 것 같진 않아요. 저도.
그냥 자연스럽게 암홀 크기는 거에 맞춰 놨을 것이므로 쭉 갈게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자주 켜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요즘 그렇게 못하고 있어서 <laughs> 조금 죄송하지만 그 그래도 질문이 들어오거나 하면 가능하면 어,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유튜브 접속도 요즘 좀 덜하고 블로그는 거의 안 하다시피 하고 하고 있어서 여러분하고 조금 의견이 교환되는 게 더디 되는 거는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려움이 있죠, 지금. <laughs> 제가 늘 아이디어가 막 넘쳐 흐르면 자주 찍겠는데 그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아이디어를 좀 주시면 <laughs> 제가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할 때에는 이제 그 쓰는 게 있어서 그걸 쓰면 되는데 이렇게 공개적으로 뭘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그 교재, 교재? 책 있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이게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누구라도 보셨다고, 아, 이거 이렇게 만드는 거 해봤다고, 어, 이렇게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사인을 주시면 기쁠 것 같은데 아무도 사인을 안 주시네. <laughs> 네. 이걸 영상을 계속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영상 잠깐 끌게요. 어, 시접에 이즈 들어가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이즈 넣으세요, 그냥 시접 부분에는. 네, 이렇게 해서 모두 달았어요. 소매 그 달아봤는데 요거 소매 다는 순서만 조금 음, 알려드리려고 찍은 영상이니 어, 너무 스타일은 보지 마시고요. <laughs> 네, 차이를 좀 말씀드리면 겉에서 봐서는 암홀을 박는 거나 어, 인심부터 사이드심까지 옆선을 나중에 박는 거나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제 안에서 봤을 때 약간 차이가 있겠죠? 네, 안에서 봤을 때 암홀하고 암홀을 박는 거는 요렇게 어, 예쁘게 원이 나오고요. 한 방에 끊김없이. 얘는 옆선에서 끊기죠. 이렇게 원이 끊겨요. 네, 그래서 그런 차이 하나 있고 다른 건 큰 차이 없습니다. 그리고 음, 시접 방향은 보통 소매 쪽으로 저 두는데 음, 여기서 이제 시접이 서로 겹치는 게 신경 쓰일 경우에는 크로스 하셔도 큰 상관은 없어요. 네. 아무래도 시접을 소매 쪽으로 두면 이렇게 좀 소매가 더 볼륨감 있게 보이겠죠? 음. 이렇게 하시고, 그 제가 앞에 영상을 더 찍은 게 있는데 그걸 통편집, <laughs> 통으로 다 날리고 딱 소매 다는 곳 그쯤부터 쭉 연결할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 들어올 때, 그 영상 들어올 때 인사가 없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쏘잉케이입니다. 이게 없습니다. <laughs> 앞으로 완전히 다 잘라내가지고, 그래서 소매만 보실 수 있도록 했어요. 음, 이미 너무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은 볼 필요는 없는 영상인 것 같고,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 어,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 요즘 건강 너무 많이 염려되시죠? 여기저기서, 어, 걱정하는 말씀을 많이들 들으실 거라 저까지 보태지는 아니할게요. <laughs> 네, 어, 조심하시고요. 마스크 만드는 영상도 제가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 그 너무 여기저기 많이 올라와 있어서 굳이 저까지 보태지 않아도 영상이 너무 풍부해. <laughs> 너무 많아. <laughs> 그래서 그거 참고하셔서 마스크 대란이잖아요, 지금. 그런 거에 도움 받아서 한번 만들어 보셔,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또 필터가 문제긴 한데, 또 필터도 팔더라고요, 사이트 들어가면. 네. 그게 이제 품절될 때도 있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어, 그래도, 음, 구매하실 수 있을 때 한번 해보시고요. 그, 어쨌든, 어, 일단 신체적으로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또 요즘 그것뿐만 아니라, 어, 그렇지 않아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어려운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더 많이 어려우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자영업 하시는 분이 계시다, 분들이 계시다면 힘내시라고, 네, 파이팅 하시라고 요 고비만 좀 넘겨보자고요. 음, 고비만 좀 넘기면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음, 지금보다 낫겠죠. <laughs> 그래서 여러모로, 어, 힘든데 더 힘든 또 이게 막 엎치고 겹치고 하는데, 어, 힘내세요. 다들 모두들 힘내고 저도 그럴게요. 제가 자주는 못 와요. 자주는 못 오는데 질문 주시면, 음, 가능하면 제가 해결할 수 있는 선에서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릴게요. 음, 감사합니다. 음, 쏘잉 K입니다.